승기씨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야? <laughs> 저희 일 여객 터미널인 줄 알았는데 이 여객 터미널이어서 뛰어가고 있어요. 안 그래도 지금 늦었는데 일곱 시 오십 분 비행기인데 지금 여섯 시 반이거든요. 이렇게 뛰어서 일단 지하철 다시 타러 가야지. 또 뛰어, 또 뛰어. <laughs> 이제 대만에 도착을 했고요. 타이베이. 계획을 하나도 안 짜서 인스타에 있는 거 보고 그대로 따라다니려고요.
일단 우육탕면부터 먹자.
근데 일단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여행 지원금. 그걸 받는데
어디서 하지?
그걸로 이십만 원씩 각자 벌고 그걸로 여행 다닐 생각입니다. 그거 받을 생각해가지고 돈을 적게 뽑아왔어요, 저희가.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한다.
응. 천천히, 천천히.
뚜시 뚜시. 좆됐어요, 저희. 돈도 안 챙겨왔는데.
가면 돼? 이거 이거 뽑자.
저희 돈 뽑아야, 돈 뽑아야 돼. 이번엔 이 에이티엠에 백 달러를 넣었는데 고장났어요. 십 분 기다려야 된대요. 또 이런 시련이. 이렇게.
그 좆 같은 카메라 꺼.
예, 감사합니다.
谢谢.
일단 바로 편의점 찾아서 가가지고 이지카드 발급받고 이지카드로 버스 타고 지하철 타서 일단 숙소 근처로 갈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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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첫날 숙소는 예약을 해놔가지고 거기가 뭐 심원역 근처?
응.
심원역? 시먼딩? 응. 거기 근처로, 중산역 근처래요.
중, 중, 중산역 근처냐?
거기 근처로 일단 가서 우육면 찾아서 일단 먹겠습니다. 밥을 한 끼도 안 먹어서 지금 배고파서 죽겠어요.
배고파.
바로 옆에 편의점이 있다.
아니, 오십분의 일.
아, 오십분의 일이야?
어, 백만 원 넣었는데 이만 원 나왔잖아.
아,
몇 시에?
谢谢. 어, 저기 가서 하래.
백씩 넣자. 일단 백 넣고. 왜냐면 지금 돈이 없으니까.
백이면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기 어렵지 않게 되네. 시키나? 오!
백 원.
어? 백 원 나갔어 지금?
어.
백 원?
어.
방금 다 나간 거야 그럼? 넣은 거?
거짓말. 에이, 설마.
아,
우린 돈 충전부터 해야 돼.
돈 충전?
응. 아까 트래블 카드에 백 달러를, 백 대만 달러를 충전했는데 공항 철도에서 여기 오는 거는 한 백육십?
백오십.
백오십 달러가 필요하대요. 들어갈 때는 그냥 들어가지는데 나올 때 돈을 내는 건가 봐요, 여기.
대충격.
대충격. 저만 이런 옷이에요, 저만. 와, 이건 진짜 덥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왔는데 나만 혼자 어디 클럽 왔어 지금. 어, 여긴가 본데?
여기 맞, 맞는 거 같지?
줄이 엄청 길다. 이제 앞에 한 테이블밖에 안 남았어요. 이백이십 대만 달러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만 원 돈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대만은 이렇게 모르는 사람끼리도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먹는 게 여기 문화래요. 대만 문화. 다 모르는 사람들인데 같이 앉아있어.
응.
아, 예, 감사합니다. 이게 간장 소스 들어간 맛이고요.
이거는 먹어봐야겠다.
이게 오리지널 맛이래요.
아유. 아, 음, here?
Yeah.
谢谢.
어때?
맛있어. 먹어봐야.
음, 약간 돼지갈비국 같다. 돼지갈비국. 음, 간장 넣으면 좀 짤 줄 알았는데 짜지도 않아. 그거랑 이거랑 별 차이 없어. 면만 먹으면 좀 삼삼해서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테이블마다 밑반찬이 다른데 그 기본 밑반찬인 줄 알았더니 다 주문을 해야 된대요.
음. 음. 삼십이더라고. 삼십이면 얼마지? 천오백 원.
천오백 원. 밑반찬 하나가 천오백 원. 저희는 아무것도 안 하고 메뉴만 시켰더니 딱 메뉴만 나왔어요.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아, 谢谢.
おいしい。
음.
おいしい。
오이시.
오이시.
네.
韩国人，Korea，韩国。
うまい,うまい. 한국어로. 네.
아니, 음, 저분들이 저희한테 이거 넣으라고 추천해줬는데 이게 테이블마다 있거든요. 약간 저희 나라 시래, 시래기 같아요. 시래기.
음.
아, 맞다. 그리고 중국 그런 거 있어.
뭐?
이런 거 치우지 말래. 정리해주지 말래. 우리나라 사람들 정리 엄청 해주잖아.
어.
이거를 자기들이 해줄 수 있는 서비스를 뺏어간다고 생각해서 싫어한대 라고 하더라고 인터넷.
음. 그래?
응. 잘 먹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谢谢.
먹어볼래?
와, 이건 그냥 밀크티다, 밀크티. 가자, 헌책방, 헌약방. 육십오?
먹을 거야?
육십오 하나 먹자. 갑자기 지나가다가 맛있어 보여서.
한 개! 육십오.
와, 육십오.
와, 째째.
谢谢.
예.
와, 갑자기 빵도 얻었다. 빵, 빵, 빵. 빵, 빵.
야, 빵만 먹었는데 먹어봐봐.
우와!
어때?
공갈빵. 공갈빵에 불고기 소스를 넣어놨네. 와, 그냥 걷다가 골목이 너무 중국스러워, 아니 중국이란다, 대만스러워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 대만 야시장 느낌인가 보다.
Good, good, 블루.
석화. 그거 근데 어떻게 먹어?
이거?
손으로 부셔 먹어?
어, 이렇게 한 개씩 뽑는 거더라고.
응.
이거, 이거를.
이게 석과라는 거예요, 석과.
야.
아, 옷이 너무 더워서 참을 수가 없어서 갈아입었어요. 또 걷다 보니까 이상한 데를 왔어요. 토끼도 있어, 비둘기도 있어, 오리도 있어. 어, 묶여있어, 묶여있어.
우와, 이게 뭐야? 일로 가자.
와, 시장을 나왔더니 이런 이쁜 거리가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은 거리가 나왔어. 우리나라 가옥 같은 느낌인가 봐. 야, 이야.
진짜 풍경 봐라.
내가 찍어줄게, 형규. 저기 서. 더 가까이 들어와.
안 되는데.
그럼 됐어.
어, 돼지 뭐 먹을래?
아, 둘 다 맛 없을 것 같긴 한데.
우리? 그, 그 바쁘지?
와, 이거 잘못됐다. 으아. 뭐 절이 있어요. 또 길 지나가다 보니까 찾아서
세 번 하면 뭔데?
세 번 하던데 보통? 오, 저기 뭐 하는데? 뭐 하는 거지? 뭐야, 다, 다들 뭐 하는 거지?
아니래.
아, 이건 안 좋은 거, 이건 다시, 어. 이거는 제일 좋은 거. 하나 앞, 하나 뒤. 뚜시! 바로 한 방에 허락받았죠? 엎드려서 무릎 꿇고 해야지, 형규.
그 정도로 너나 해.
절하고. 어, 탈락.
이게 다
이 무릎 꿇고 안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자, 이거는 점괘 뽑기입니다. 아마 이렇게 하면 숫자가 나올 거예요. 자, 오십 번. 오십 번 점괘를 보자.
오십 분.
오십 번 점괘.
기다려봐. 내가 이거 해석해줄게. 부터.
이렇게.
매우 좋은 운세.
와, 매우
큰 모, 큰 모험을 나서도 신의 가호와 행운이 따른대.
새로운 걸 많이 얻어갔어. 안 그래도 저 제비 뽑기가 유명하다고 하긴 했었는데 약재 거리로 들어왔는데 약 냄새가 엄청나요. 오, 볼 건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또 잘못 온 것 같은데요 저희? 이상하다.
아닌 것 같은데?
일로 나가자. 여기가 약재 거리 끝.
거리
와, 이거 삼십 초 보겠다고 사십 분을 걸어왔는데 지금 약방 보고 왔으니까 이제 숙소를 걸어, 가볼게요. 숙소도 이 점 일 킬로미터 가야 돼서 삼십 분만 걸으면 된대요.
삼십 분 너무 길어. 발바닥이 지금 아파.
이게 뭔데? 어? 이렇게 또 걷고 있는데 이쁜 공원이 나왔어요. 우와, 그거 방금 천둥 친 거 봤어?
봤어.
와,
비 올라나?
미쳤나봐.
오, 저게 뭐야?
오, 다리를, 오, 오, 저기 청설모.
어. 어디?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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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한 방에 가기 시작.
안 돼, 안 돼.
내가 해냈어. 와, 이게 저희 호텔이래요. 엄청 새 건물이다 이거. 이수 호텔 entrance 입구. 와, 잠깐만, 여긴 거기야. 발 마사지야 형규.
아, 그래?
<laughs>
문, 문을 열어라. You can open me.
Wi-Fi password is this.
아, 에이, 에이, 에이.
A A. Yeah, you can take the picture. <laughs> Yes.
이제 이렇게 있다가 씻고 나가서 대만 예쁜 여자들이랑 놀아볼게요.
장난 아니야.
빠라빠.
라다라따.
어, 뭐야?
와.
왜 이렇게 좁지?
아, 예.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화장실 view 보여드릴까요?
우와. 네.
View.
저 안에 싹 넣어서
이거는 대만, 대만의 약간 신라면 느낌이래요 이게.
되는데 더러우니까.
짜잔. 대만의 유명한 과자래요.
치즈볼이네, 치즈볼 그거. 착, 착, 착하니? 착하니?
음, 가자.
휴대폰 지갑 챙겼어?
넵. 우와, 저기 안에서도 이렇게 먹을 수 있나봐요. 오, 우와, 신기한 게 나왔다?
벌써 나서. 이게 뭔데?
몰라. 곤약 같아.
이게 달아. 이게 단 거야. 이건 하나씩이다.
어떠세요?
이거 그 따뜻한 양념물.
별 맛이 안 나긴 하네.
음.
Hello? It is chili, chili very spicy.
아, 슈림프.
어, 어.
Original.
아, 어.
이렇게.
이거를 넣어 먹으면 맛있대요.
음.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짜잔. 내 맛은
맛있어요가 중국어로 뭐지? 내 돈, 헤이.
하우츠.
<laughs>
음.
네, 하우츠.
하우찌.
谢谢.
谢谢.
네.
네.
<laughs> 자, 여기는 우리나라보다 지디피가 지금 좀 더 낮아요. 왜냐하면은 천구백오십 년도쯤에 진과스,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갈 수 있으면 갈 건데 거기에서 금광이 발견됐대요. 그래서 갑자기 왕왕 부자가 됐다가 그게 이제 다 날아가는 거죠. 천구백칠십 년도쯤 되니까.
아, 그렇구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그때부터 점점 강국이 됐고 결국엔 우리가 이겨서 저희 나라랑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서 물가가 저희 나라랑 여기랑 비슷한가 봐요.
아, 내려가자. 십 원 넣어버려.
막았죠?
칠 대 이. 다이소에서
자, 이제 한 블럭 더 가면 다이소가 나와요. 힙색 하나 사가지고 이제 편하게 들고 다니려고요. 어, 좋다. 그거 좋네. 세 개.
불가지.
어, 감사합니다.
谢谢.
칠십이면 이천 원 주고 산 거야. 이천 원. 와, 역시 다이소. 어?
응?
호텔.
뭐 알려주신다.
와, 진짜 감사하신 분이다. 앞까지 나와주셔서. 谢谢. 쿨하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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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멋있나요?
어, one, one, one. 谢谢.
아, 양배추, 부추, 고기 하나씩이구나.
음. 아.
아, 여기, 아, 이게 앞접시라고 준 거구나.
아, 이렇게 먹자.
부추. 비싼 데 가서 먹으려다가 여기가 싸길래 일로 들어왔어요. 이거 봐. 여기 맛있겠지 뭐. 엉망아. 아이 이뻐.
후비, 후비 핸. 후비.
<laughs> 후비야. 와, 드디어 먹어보는 망고 빙수다. 어, 눈꽃 빙수처럼 돼 있네. 아,
어때요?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다. 근데 여기 시원하게.
이제 뭐 먹지?
分数最高者即可 独享三万
대맛김 재밌지?
음.
元奖金哦。
대맛김 사자.
详细比赛资讯与。
김 사왔어요. 맛있어요?
음.
Are you Korean?
네.
Yes. Traveling.
How long?
어.
Five days.
음.
Five days?
Yes.
Are you recording now?
Yeah.
오.
Together, together?
<laughs> 안녕. <laughs> 어, 리오.
E. Again.
리오.
Leo. Leo.
리오.
Leo.
아, one fifty.
One fifty.
Yes, yes, yes.
Okay, okay, okay.
<laughs> If my channel video upload, um, I told you. I talk you.
Okay.
D M.
Bye bye.
Bye bye.
How to how to say goodbye in
안녕. <laughs> 찾았다. 칵 공구공일.
아우, 귀찮아 이거 지금.
자, 버스에 다 타셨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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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름은 티케이라고 합니다. 티케이. 총 세 군데를 갈 겁니다. 예류, 스펀 천등 날리기, 그리고 지오펀 이렇게 세 군데를 갈 거예요.
가나봐. 와, 우리 사람 진짜 짱 많다.
아, 여기가 뭐지?
지유 지 지류 해필 지류 습 지 예류 지질공원. 이제 좀만 더 있으면은 저게 꺾어져서 없어진대요.
응. 이건 뭐야? 이 위에 가보자.
이야. 우리가 일 등으로 가. 이야. 와.
아,
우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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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또 괴롭히네. 에이씨. 우와. 와, 진짜네?
와, 진짜 미친 햇빛. 체감 온도가 사십이 도야. 체감 온도가.
말티즈네.
오, 그러네. 강아지였구나. 가자. 이러고 다녀요 계속. 아,
아니, 더워. 아, 더워.
더워?
아니, 추워.
더워?
추워를 잘못 말했네. 루미큐브 해. 루미큐브 하든가. 덥다고 한 사람 그 자리에서 바로 활동.
진 사람은 덥다라는 단어를 쓸 때마다 그 자리에서 팔굽혀펴기 열 개씩 하기. 이제 도착한 곳이 어디더라?
여기?
스펀? 지우펀?
여기 뭐 몰라. 홍등.
덥다는 말을 제가 버스에서 두 번 썼거든요.
아, 맞다. 해야지. 스무 개야.
으, 쪽팔려. 그 소세지를 먹을 때 이 생마늘을 한 입씩 깨어 베어 먹어 먹어요.
껍질째로 먹는 거야?
웃기다.
이렇게 하면 되나 보다.
두 명.
네.
예, 맞습니다.
양옆에요. 앞에 보고 위 따보 후려. 앞에 보고 하트 보라트 후려. 앞에 보고 파이팅. 앞에 보고 하트 오케이. 앞에 보고 너 누구세요? 앞에 보고 바이바이.
어, 기차 찍고 와. 안녕.
아이스크림 둘, 날개 둘, 알겠습니다.
둘,
맛있게
감사합니다.
고추 한입 하는 거야.
고추빵. 진짜 맛있다. 닭날개 볶음밥. 아니, 닭날개 라이스구나. 아니, 닭날개 볶음밥이 맞지. 이건 안에 뭐가 들었지?
땅콩. 땅콩이랑
떡 같은 거 주었어. 연유, 흑설탕.
뭐 흑설탕 같은 거.
기차 와요.
피자 온대.
기차와. 죽어 죽어 죽어. 오! 우와, 잘 그리신다.
오.
와. <laughs> 망망, 망망아, 망망아, 망망아 뭐해? 망망.
에이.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아, 또 고양이 만지다가 시간이 너무 지체돼서 또 뛰어가 또. 꽁치야, 너는 딱 갇혔다 이 자식.
어디 갔어?
오, 죽었다. 어, 나 죽을 뻔했다.
인구수는 대한민국의 반, 이천삼백오십만 명, 사람이 많고 땅이 좁아.
지금 마지막으로 가는데 어디야 여기? 지우펀.
어, 얘, 얘가 천오백 원이잖아. 얘가 이천 원짜리야.
오.
근데 얘는 행사가 없어. 아. 카페인 좀 있고, 카페인 안 되는 사람은 안 돼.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원주민 막걸리.
원주민 막걸리.
아, 원주민 막걸리 있어요.
우와.
띵.
조심해야 돼. 잠깐만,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
어, 맛있어.
아, 여기 안 마셔.
매화수 약간 더 맛있는 맛이야.
와.
행사로 지금 펜타로 입혀놨어.